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수님은 누구신가 스물여덟 번째 시간, 오늘이라는 시간으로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의 은혜, 은혜의 해를 선포하신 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러니까 이사야의 예언이 오늘 실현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나타내는 헬라어 세메론은 다분히 긴박함을 띤 단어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에 해당하는 하루라는 의미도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넓게는 사람들에게 허용된 일정 기간이라는 뜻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이라는 뜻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생생하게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모든 날이 열려 있음을 뜻합니다. 만약 오늘 본문이 좁은 의미로 쓰였다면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동시 사람들에게도 적용되지 않죠. 회당에서 말씀을 듣고 있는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었을 겁니다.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인류와 앞으로 오늘을 살게 될 우리들에게도 적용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오늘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오늘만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내일은 우리의 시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누가복음 십이 장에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그 부자는 자신의 부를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았습니다. 그 결과 곡식이 창고에 쌓아둘 곳이 없을 정도로 부하게 되었죠. 그리하여 부자는 어떻게 합니까? 내일 일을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창고를 더 크게 짓고 모든 곡식과 물건을 쌓아두고 이제부터 먹고 즐기자 라며 자랑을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되나요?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부자의 치명적인 잘못은 무엇이었습니까? 내일의 시간이 자신의 것이라 착각한 것입니다. 가끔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아, 내일 교회 다닐게요. 아, 내일 내가 죽을 날이 가까우면 그때 죽기 전에 예수 믿고 천국 가겠습니다. 그동안은 세상을 좀 즐기고요. 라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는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와 똑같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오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내일 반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반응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이라는 세메론이라는 단어는 다분히 긴박함을 나타낸다고 했죠. 왜입니까? 오늘은 금방 지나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도 오늘을 살다 보면 어느덧 머리가 하얗게 염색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을 살고 있는 모든 인류에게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으니 이 말씀을 오늘 믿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언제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언제 구원을 받아야만 하는 것입니까? 지금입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이 시간인 것이죠. 지금 아니면 다음은 없는 것입니다. 내일도 내 것이라는 그 망상에 여러분들 젖어들지 마시고 우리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오늘 이 지금이라는 시간밖에 없으니 지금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시고 우리가 천국의 시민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내일, 아, 다음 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